안녕하세요, 아이스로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액괴를, 아, 점토이기도 하고 액괴이기도 한 걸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이거는 제가 체리 액괴라고도 부르고 딸기 액괴라도 부르는 제 출처, 제, 제 다른 사람이 만들었을 수도 있겠지만 거의 제가 이거 막 섞다 보니까 완성이 됐더라고요. 제가 한번 해볼 건데 일단은 제일 기본인 아시죠? 바로 서클통과 서클컷을 준비해주세요. 서클통은 두 개, 세 정, 세 개 정도만 준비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아이폰 물도 우리고, 어, 그 물도 우려, 우려야 돼요. 지금 상황에서는. 네, 그래서 이거 두 개 준비해주시고, 휴지와 물티슈. 물티슈는 이거 이렇게, 제가 아시죠? 이거 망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아이폰 부으면 된다고. 이거랑, 그 다음에 물과 진짜 액괴도 준비해주세요. 저는 괴물이라는 이 액괴를 쓸 거예요. 이게 색깔이 엄청 예쁜 것도 하나 이거 더 있거든요. 이 색깔이 진짜 예뻐요. 얘는 살짝 마음에 안 드는데 어차피 물만 우릴 거니까. 그 다음에 아이폼 물이 필요한데 저는 아이폼으로 우릴 거면 되니까 아이폼도 준비해주시고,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도 준비해주세요. 네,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첫 번째 서클통에 물을 넣고 일단 액괴 있죠? 그걸 넣어줍니다. 네, 그냥 같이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는 괴물이라는 액괴를 쓰고요. 나중에 이거 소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액괴를 이렇게 넣어줍니다. 액괴를 원하는 만큼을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일 대 일 비율로 물을 넣어주는 거예요. 그리고 일 대 일 비율인 물을 이렇게 일 대 일 비율이죠? 이렇게 일 대 일 비율의 물을 넣으신 다음에 이제 섞을 것, 섞을 것으로 잘 저어줍니다. 약 일 분간 저어주고 올게요. 약 일 분간 저어주고 왔는데 이렇게 액괴가 있거든요. 이 액괴 버리지 마시고 일단 건져주세요. 나는 이렇게 건져서 옆에 놔, 놔주세요. 찌꺼기들 조그만한 거, 조그만한 그 쪼, 엄청 조그만한 그걸 놔주는데 이렇게 살짝 크고 눈에 확 띄는 것은 좀 건져내는 편이라서 이 정도만 그냥 남길게요. 이렇게 물이 잘 우려졌죠? 여기도 액괴 지금 있어요. 여기 있고요. 네, 잘 우려졌잖아요. 그러면 아이폼 물도 우려주고 올게요. 폼을 물에 우려줍니다.
우리는 것까지랑 우리는 거 조금이랑 그거 뭐지? 그거 뭐지? 찍는 거 있잖아요. 물, 물만 덜어내는 거 그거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두 통으로도 금방 할 수 있는 그런 건데 쉽게 덜어낼 수도 있어요. 일단은 이렇게 어차피 섞어야 되는 거예요. 아이폼물이랑 그 액괴 우린물이랑 섞어야 되는 거라서 일단 이렇게 라이트 좀 켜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켜고 왔는데 이렇게 아이폼을 물에다가 우려줍니다. 우리실 때 잘해야 되는 점이 이거를 꽉꽉 눌러주셔야지 아이폼 그 끈끈이가 빠지더라고요. 꾹꾹 눌러주시면서 해주세요. 이렇게 잘 눌러서 저어줍니다. 저, 저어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물을 빼야 되겠죠? 이게 하이라이트 중에서도 좀 그런 것 중에 하나인데 일단은, 일단은 이 아까 이 우린 물에 짠 이렇게 덮어줍니다.